이어서 꼭 짚어봐야 될 공감 뉴스들을 모아봤습니다. 오늘의 알찬 뉴스입니다. 경남 김해시는 경전선 복선 전철화로 문을 닫은 진영읍 진영역이 철도박물관으로 재탄생한다고 밝혔습니다. 진영역 철도박물관 개관식은 다음 달 일 일 열립니다. 경기도는 구일구 평양공동선언 일 주년을 기념해 오는 십구일과 이십일 고양시 국제전시컨벤션센터 킨텍스에서 DMZ 포럼을 개최합니다. DMZ, 냉전의 유산에서 평화의 상징이란 주제로 열리는 이번 포럼은 비무장지대 상징성을 바탕으로 남북한과 아시아 공동체의 평화협력, 공동 번영을 위한 논의의 장을 마련합니다. 예술지원 심의제도를 공급자 관점이 아닌 예술가 입장에서 개선하기 위한 심의제도 개선 예술현장 토론회가 내일 오후 두 시 서울 대학로 예술가 집에서 열립니다. 한국문화예술위원회는 이번 토론회에서 지난 칠월부터 내부 전담팀을 운영하며 수렴한 제도 개선 내용을 공개합니다.